전라도에는 장닭떡국, 경상도에는 굴떡국, 서로서로가 자기가 최고라고 하시는데 진정한 최고는 나다 하시는 분이 여기 계셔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고수를 가르러 가보실까요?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최고를 찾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최고를 찾으러 왔습니다.
최고 좀 가려주세요.
내가 최고다?
그럼요.
최고를 갈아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무슨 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떡국이요.
떡국?
네.
아니, 떡국이 왜요?
아니, 어머니가 자꾸만, 응? 개성식 조랭이 떡국이 맛있다고 그래서.
네. 1번 선수는 개성대표 김희수 여사님! 2번 선수는 당돌한 여자입니다. 서울대표 이혜영 따님!
본격적인 떡국 대결 시작!
이거 우리 동네에서는 눈사람 떡이라고 하는데 어머니. 예?
<laughs> 이건 조랭이 떡국이에요. 조랭이 떡국을 끓여 먹으면은 나쁜 기운을 다 쫓아버리고 복이 온다 그래서 새해 첫날에 이렇게 조랭이 떡국을 끓여 먹는 의례가 생겼어요.
예, 고기 넣고요.
조랭이 떡국은 먼저 핏물을 뺀 양지머릿고기에 무, 파를 넣고 육수를 만들어주는데요.
예.
여기다 조랭이 떡을 퐁당퐁당. 고기 육수의 비린내를 잡기 위해 마늘도 듬뿍 넣어주는데요.
아유, 그렇게 많이? 뭐 떠오르는 걸 못 본 거지.
아니요, 지금
조랭이 떡국의 완성은 요 가루!
가루긴 가루인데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응? 이게 아, 들깨가루.
들깨가루. 예. 예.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피부 미용에도 좋은 들깨가루를 마지막에 넣어서 끓여주면 고소한 맛의 효능까지 만점인 조랭이 떡국 완성! 걸쩍지근한 국물과 쫀득쫀득한 조랭이 떡을 함께 푹 떠서 먹어봤는데요.
조롱조롱 조랭이 떡이 또르르. <laughs> 아래서 둥글둥글한 떡이 또르르 굴러가는데 탱글탱글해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쫀득쫀득한 조랭이 떡국에 빠져있던 그때!
그만 드셔야죠.
에?
네, 서울 떡국 드셔보시지도 않으시고 조금만 드세요.
어머나!
서울대표 따님의 반격 시작!
이 맹물 아니에요? 그냥? 아니, 육수 같은 것도 안 내고 그냥 물에다 퐁당퐁당 넣으면 떡국이 무슨 맛이래요?
이게 떡국 끓이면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예. 이게요?
뜨거운 물에 반쯤 익힌 떡을 찬물에 헹궈주면 떡은 쫄깃쫄깃한 식감이 살아나고 육수는 탁하지 않고 맑아진다는데요. 떡과 만두는 넣고 달걀을 풀어넣는 순간 어머님이 한 말씀 하시는데요.
어머님이 막 이러세요. 아니, 딴식으로 한다는데 어머니 왜 그러세요?
아니야,
뒤쳐서 넣고 그랬는데 그 계란을 풀어서 넣으면 텁텁해지지 않아?
어머니, 이 떡국이 더 맛있을까봐 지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 딱 걸렸어요. 어머니의 견제의 대상이 됐던 서울 떡국 완성. 그 맛은요? 떡의 모양도 다르고 맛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는 서울엔 개성 떡국.
냉정한 평가를 위해서 맛 평가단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미세한 맛의 차이도 용납 못한다. 맛 평가단 출동.
시식! 시식!
진지하게 평가에 들어가는데요. 알쏭달쏭한 표정. 예상을 빗나가는 놀라운 맛에 또 한 번 아리송. 드셔보니 어떠셨나요?
제가 항상 늘 먹던 대로 친숙한 그런 맛이라서 개운했었고요.
네.
그리고 개성식 떡국은 약간 들깨가루가 들어가서 몸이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는, 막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런 느낌.
아주 고소하고 애들이 해줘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떤 떡국이 더 많은 표를 얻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개성식 떡국 승!
저도 사실은 좋아해요.
그쵸. 개성식 떡국 좋아한답니다. 어머니. 어머니, 기쁘세요? 네. <laughs>
지역도 다르고
떡국도 다르지만
함께하는 명절, 색다른 떡국으로 즐거운 설날 보내세요.